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은 시편 59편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시편 59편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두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 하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들에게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려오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사람을 보내서 집을 지킬 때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그때 이 사실을 안 미갈이 다윗을 창으로 내려 도망하게 할 때 도망자가 된 다윗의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그 배경으로 기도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이기고 나가는 전쟁마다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정말 잘했고 믿음으로 신앙 가운데 하나님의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런 다윗을 경계하고 죽이려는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다윗을 추격할 때 다급하게 도망가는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표제에 보면 알다스엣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알다스엣에 맞춘 노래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모세가 십계명을 들고 시내산에서 이렇게 내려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기면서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모세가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노했지만 그보다 더 화가 나고 또 진노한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멸하시겠다고 할 때에 모세가 하나님께 40일 주야를 기도하면서 주님 멸하지 마소서라고 기도했다는 내용이 신명기 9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멸하지 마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백성을 멸하지 마소서라는 말이 바로 알다스엣이라는 말입니다. 멸망이 마땅한 백성이지만 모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제발 멸하지 마소서라고 기도했는데, 이 기도에 맞추어서 다윗이 자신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왕이 자신을 추격하면서 죽이려고 군사들이 달려오고 있는데 죽을 수밖에 없고 죽을 것 같은 그 상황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멸하지 마소서, 마땅히 죽어 마땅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럴지라도 하나님 나를 멸하지 마소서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은 나만 잘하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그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절대로 그런 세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많은 외부적인 변수가 있고 나의 잘못 여부와 상관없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을 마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내가 잘하고 또 내가 칭찬받아 마땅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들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세상은 죄가 없는 완전한 장소가 아니고 여전히 사탄의 세력과 죄가 만연한 그런 장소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우리는 정말 모든 상황들 가운데 내가 볼 때 괜찮아 보이고 정말 안정돼 보이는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보호하심에 대한 간구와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뢰할 때, 그렇게 하나님을 찾을 때 쫓기고 도망치는 상황에서도 우리는 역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쫓기는 다윗이 하나님을 의뢰했을 때 이 쫓겼던 다윗, 두려웠던 다윗은 마지막에 찬양을 하게 되고 이 다윗을 향해서 힘있게 쫓았던 원수들은 유리하고 배부름을 얻지 못하는 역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예기치 않은 상황, 또 계산되지 않은 위기 가운데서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위기는 우리가 예상치 못하게 찾아옵니다. 우리의 계산하지 않은 그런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엄습해 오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먼저 내 하나님을 찾아서 나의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위기가 찾아와도 또 어려움이 찾아와도 자신의 온 힘을 소진하고 지치고 힘든 몸으로 해도 해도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찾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하나님을 찾으면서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은 참으로 귀하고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특별히 이 다윗은 하나님을 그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으면서 나를 높이 드소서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높이 들어주소서. 이 단어는 자신을 높이 들어 올려서 대적과 원수들이 감히 자신에게 이르지 못하도록 간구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넘볼 수 없도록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아무리 원수들이 있는 힘을 다해도 닿지 못할 정도로 자신을 높이 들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2절부터 다윗의 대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의 대적은 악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피 흘리기를 즐겨하는 자들입니다. 생명을 해하려 하고 강한 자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숫자도 많고 무기도 있고 강하게 훈련받은 사람들입니다. 다윗을 잡기 위해서 계략을 꾸미고 찾아다닙니다. 혼자 도망치고 여러 사람들이 죽이려고 찾아다닌다면 도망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공포스럽고 무섭고 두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이런 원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위협하고 원수들이 대적들이 가장 강하게 자신에게 다가오는 그 공포 가운데서도 그것이 자신을 어쩌지 못하도록 하나님 나를 높이 들어주십시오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기도와 자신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높이 들어주시면 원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나를 해하려 할지라도 나는 거기에 영향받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험하고 악하고 위험과 예기치 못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의뢰하면 이것은 나를 어쩌지 못한다고 하는 확고한 믿음과 담대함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픔과 어려움이 우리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 운명과 삶을 결정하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러분들에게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3절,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아멘. 우리 3절 4절에 다윗은 자신의 무죄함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니까 말하지 않아도 되겠지, 내 억울함이 있지만 하나님 다 알고 계시니까 다 구구절절 이야기하지 않아도 되겠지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다 알고 계시죠? 그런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지만 우리의 고백과 기도를 듣기 원하십니다. 그 하나하나 내가 겪는 모든 일들 가운데 내가 어떤 마음으로, 내가 어떤 생각으로 정말 이 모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오해가 이해로 나가는 과정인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무죄한 상황과 억울한 상황을 하나님께 다 아뢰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다 알고 계시죠. 누가 잘못했는지, 이 다윗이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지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무죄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지 않았는데도 내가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까? 내 잘못이 아닌데 왜 이런 일이 닥칩니까? 살피시고 도와주셔서 기도합니다. 눈물로 자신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 때 그 마음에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닥친 억울한 상황과 긴급한 상황에 초점이 맞추어진 생각이 하나님이 이 일들 가운데 어떻게 하실까로 초점이 옮겨지게 됩니다. 여러분, 처음에 힘든 일들이 찾아올 때 어떻습니까? 그 일들 때문에 내가 삶이 이루어지지 않고 마음이 정말 조급해하다고 그 온통 그 상황에 초점이 맞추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내 마음, 내 속마음을 하나님께 하나하나 아뢰게 될 때 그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상황에 맞추었던 내 마음이 눈을 들어 하나님께 초점이 맞추어지면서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 언제 하나님께서 일들 가운데 역사하실까? 우리의 관심이 그렇게 옮겨지게 되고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우리의 속마음을 하나님께 아뢰야 됩니다. 내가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힘들면 힘든 대로, 고난 가운데 힘든 상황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맡겨드리고 하나님께 아뢰 때 이런 변화가 우리 가운데 반드시 찾아오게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쏟아낸 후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8절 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두려웠던 원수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비웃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황이 커 보이고 굉장히 고난이 굉장히 짙어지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실 수 있을까? 내가 하나님을 생각을 해도 하나님이 이 일들에 대해서 어떻게 역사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하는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모든 마음을 쏟아내고 하나님 관심이 가고 하나님이 초점을 맞추는 그 현상이 우리 가운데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그 상황이 내가 생각했던 만큼 그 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나의 요새와 힘이 되시기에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이 다윗의 마음에 새롭게 세워집니다. 언제 하나님이 우리의 요새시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까? 언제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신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내가 겪는 모든 상황과 환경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길 때입니다. 요새시요 힘이시라는 말은 다윗의 현실 가운데 믿음의 고백이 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삶에 오셔서 내 마음에 역사하시고 만져주셔서 우리 안에 그 상황과 환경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하는 그 은혜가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고백하게 됩니다. 현실 가운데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 내 눈앞에 여전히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십니다. 하나님 나의 능력이 되십니다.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세상에 그 무엇도 하나님을 주목하고 바라보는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에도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성도들의 그 삶과 환경 가운데 예수를 바라보면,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그것들이 감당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내 확신 있게 악인들의 결말을 바라봅니다. 그들은 개처럼 울며 성을 돌아다니고 먹을 것을 찾아 계속해서 유리하지만 배부름을 얻지 못하고 밤을 새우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열심을 내지만 그 결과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수선하고 수선하게 움직이지만 그 결과에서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강한 것 같지만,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말이 고난과 위기의 때에는 잊혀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가장 필요한 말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과 내 삶과 지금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께 달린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이 있습니다 라는 이 믿음을 강하게 붙잡으면 오히려 고난과 위기가 하나님을 향한 확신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다윗은 절망적이고 너무나 비참한 도망자의 상황에서 오직 하나님을 의뢰하며 맡겨드릴 때 오히려 그 입으로 찬송으로 기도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 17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자신을 쫓는 원수들과 달리 아침을 맞이하는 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구원하심, 인자하심으로 인하여 찬양하게 될 것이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돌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히 여기심입니다. 우리를 향해서 영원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믿고 기대하고 의지하는 사람은 힘들고 피곤하고 어려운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평안할 때 늘 이 평안이 혹시 깨지지 않을까 불안해하며 염려하며 살아갑니다. 또 이 위기가 닥치고 어려움이 닥칠 때에는 이 일들이 언제까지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까 하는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거하게 되면 평안할 때 온전히 평안하게 되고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그 위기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확신 가운데 그 위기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구원의 찬양과 기쁨이 오늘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위기 가운데서도 도망하는 정말 불행한 그 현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뢰했던 다윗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도 어렵고 우리가 예기치 못한 위험과 또 고난의 상황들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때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의뢰할 때 우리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의 시각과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고 변화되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까를 기대할 수 있는 마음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현재 또 코로나19와의 상황 가운데 많은 어려움과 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삶의 어려움들 또 환경의 어려움들을 겪는 많은 성도들의 삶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다윗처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며, 하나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의뢰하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평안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노래하고 찬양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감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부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